실적이 터졌습니다. 차트도 심상치 않습니다. 2023년에는 척자였습니다. 매출 624억 원, 순손실 92억 원. 2024년에는 매출 1129억 원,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 흐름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2025년, 매출 3592억 원, 영업이익 574억 원, 순이 460억 원이 예상됩니다. ROE는 무려 66% 수준까지 전망됩니다. 그런데 차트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CCI 지표는 마이너스 백 아래에서 반등 신호. 월봉 기준 OBV는 흔들림 없이 유지 중입니다. 누군가 더 조용히 매집 중일 수 있다는 해석도 나옵니다. 실적은 이미 폭발했고 차트는 과거 급등 흐름과 겹쳐지고 있습니다. 지금이 마지막 저가 구간일까요? 놓치고 나면 또 따라 붙게 될 수도 있습니다.